베다와 수진이가 직접 각기둥을 만들어 보고 싶어 합니다. 각기둥을 어떻게 하면 만들 수 있을까요? 제일 먼저 각기둥을 평면 위에 펼쳐놓은 그림인 각기둥의 전개도를 그려야겠죠? 그럼 삼각기둥부터 살펴보겠습니다. 밑면의 삼각형은 사 센티미터, 삼 센티미터, 오 센티미터이고 높이는 육 센티미터인 삼각기둥이네요. 삼각기둥의 전개도를 만들기 위해서는 밑면과 옆면은 각각 몇 개 그리면 되나요? 밑면은 두 개, 옆면은 세 개를 그리면 되겠죠? 전개도를 그릴 때는 모눈 종이에 전개도를 그리면 쉽게 그릴 수 있는데, 삼각기둥은 옆면 사각형 세 개를 먼저 그리고 밑면의 삼각형 두 개를 그리면 완성할 수 있습니다. 밑면의 삼각형을 그릴 때에는 각도기를 활용하면 정확하게 그릴 수 있습니다. 완성된 삼각기둥의 전개도로 입체 도형을 만들었을 때 각 기둥에서 같은 모양과 크기를 가진 마주보는 면을 찾아볼 수 있나요? 밑면의 삼각형이 마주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밑면이 삼각형이라서 이 기둥의 이름이 바로 삼각기둥이 되는 것입니다. 이번에는 사각기둥을 살펴보겠습니다. 사각기둥은 가로가 사 센티미터, 세로가 삼 센티미터인 사각형 두 개와 가로가 이 센티미터, 세로가 삼 센티미터인 사각형 네 개가 있습니다. 사각기둥도 모눈 종이를 활용해서 그려보겠습니다. 먼저 기둥이 되는 옆면의 가로 사 센티미터, 세로 삼 센티미터 사각형 두 개와 가로 이 센티미터, 세로 삼 센티미터의 사각형 두 개를 그리면 기둥 부분이 완성되고, 윗면 아랫면 사각형 두 개를 그리면 사각기둥 전개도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. 직접 그려본 사각기둥의 전개도를 입체 도형으로 완성시키면 겹쳐지는 면이 있나요? 윗면과 밑면의 사각형은 옆면의 네 개의 사각형과 겹쳐지게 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, 윗면과 밑면의 사각형은 모양과 크기가 동일하고 서로 마주보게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밑면이 사각형이라서 이 각기둥의 이름이 사각기둥이 됩니다. 이번에는 육각기둥의 전개도를 그려보겠습니다. 앞서 그려본 삼각기둥, 사각기둥보다 조금 더 어렵다고 느낄 수 있지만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. 육각기둥은 어떤 도형으로 전개도를 그려야 할까요? 바로 밑면의 육각형 두 개, 옆면의 사각형 여섯 개를 그려야 합니다. 먼저 밑면 한 개와 옆면 네 개를 그려보았습니다. 더 그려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? 네, 밑면 한 개, 옆면 두 개입니다.
완성된 육각기둥의 특징을 살펴보면 윗면, 아랫면의 육각형은 옆면 여섯 개의 사각형과 겹쳐지게 되고 밑면과 윗면의 육각형은 서로 마주보게 됩니다. 육각기둥이 서로 마주보는 도형이 있을까요? 옆면의 여섯 개 사각형 중 각각 두 개의 사각형이 서로 마주보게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젠 밑면이 도형에 따라 기둥의 이름을 부르기 때문에 이 각기둥이 육각기둥이 되는 것을 쉽게 알 수 있습니다.